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다시 회복이 되면서 작년에 이제 결정적으로 저한테 또 의미 있는 것은 작년에 12월 29일 날에 피노님, 작년 12월 29일 날에 나한테 결정적 의미 있는 날이었어요. 왜냐? 50년 전에 12월 29일, 50년 전에 12월 29일 날에 그걸 맞이하기 위해서 일주일간 날마다 목욕탕 가면서 목욕 체계를 했어요. 그리고 또 그 남문교회라고 있어요. 거기에서 일주일간 철야기도를 했어요. 성전에서. 그리고 드디어 12월 29일 날 주일날이었는데 아침에 새벽에 단지를 했어요.
아이고.
손가락을 끊었어요. 그리고 그날 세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세례 받는다는 의미를 나는 완전히 죽고 이제 하늘의 지시대로 산다.
음, 음,
이제 이거 내 지시대로 안 살고 이제 하늘의 지시대로 살겠다. 이런 결단의 자기 표현. 그래서 이걸 보면서 나 니 대로 사냐 하는 막 이런 걸 볼 수 있잖아요. <laughs> 자기 해놓고 막 그러려고 했었어요. 근데 50년 돌이켜보니까 그냥 세례 50년 맞은 거예요.
음,
작년 11. 돌이켜보니까 야, 얼마나 유선자고 사기꾼이다.
음, 음,
이런 고백을 하냐고. 예수 이름 팔아먹는 바쁠려고. 저는 기독교가 망해야 한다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영성이 살기 위해서는 기독교가 망해야 됐어요. 나도 어차피 목사의 한 명으로서 완전히 나쁜 놈이다라는 자기 철저한 회심이 일어났죠.
음,
그러면서 이제 작년에 진짜 세례받은 의미가 생겼어요. 이제 나는 완전히 죽고 다시 태어난다는 의미가 생겨가지고 지금 이제 제2의 공생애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음.
얼마 안 됐어요. 지금 몇 개월 안 됐어요. 이제 제2의 공생애를 시작하고 있는.
<laughs> 한 살,
한 살이시네.
따끈따끈합니다.
한 살이네.
<laughs> 한 살.
한 살, 한 살이야. 한 살이라서.
근데 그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났다는 그 말씀이 어떤 거였나요?
이제 성서적으로 보면 이제 빌립보서라는 데가 있어요.
음,
근데 거기에 그 이제 2장에 이제 한마디로 하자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 앞뒤가 2장 1절부터 18절까지가 아주 소중한 말씀인데 2장 1절 하나 새기는 데다 일주일 걸렸어요. 왜냐하면 안 돌아오니까 마음이.
음, 음,
아 참 이런 트라우마에 빠져버리면 처음에는 역사부터 시작했잖아요. 역사의 아픔 가지고 그 지난날 그 트라우마 살아나고 시작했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역사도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도 없어요. 하나님도 없어. 그냥 완전히 무무무무 허허허 공공공이에요.
음,
완전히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 그런 속에서 진정한 무의 의미, 또 허의 의미, 공의 의미가 이제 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속에서 이제 다시 그 말씀을 하는, 그래서 예수의 심장으로 사느냐, 그 의미가 이제 파고들었죠. 다시 새롭게.
음,
원래 그러려고 세례받고 결단했는데 그 심장이 다시 되살아나면서 말씀을 치유됐어요, 결과적으로.
음,
그래서 지금 이제는 선포할 수가 있어요. 문재신님, 내가 선포할 수가 있어요. 이제는 5.18 트라우마 지나갔어요. 이제 진짜 이게 어려운 일이에요.
아,
그래서 그것이 이런 거예요. 열심히 활동하다가 갑자기 그때 비겁했던 장면 막 그때 그
음,
음.
고문당했을 때 막 빨리 몰라니까 내가 빨리.